자, 선생님의 목소리에 집중하라입니다.
음.
어쨌든 이 학교 내신이라는 게 학교 선생님의 머릿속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가장 디폴트 값으로 중요한 것은 학교 수업입니다.
음. 내신은 수업이지. 네.
그래서 제가 항상 내신 시작하면 우리 아이들한테 학교 수업 잘 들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덧붙여서 필기법 하나를 알려줘요.
음. <gasps>
올인원 필기법입니다. 자, 단계로 이렇게 세 가지가 나누어져 있는데요.
네.
준비물은 일단 수학 연습장 같은 그런 두꺼운 링노트 있잖아요.
네, 링노트.
갱지노트, 그냥 노트, 그 다음 샤프, 그 다음 삼색펜.
예. 아, 네.
삼색펜을 검정색, 파란색, 빨간색입니다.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 자, 일 단계는 수업 시간 내에 진행이 되는데요.
음. 음. 네.
눈은 선생님을 바라봅니다. 노트 딱 펴놓고 손만 움직이는 거예요.
그, 어.
선생님이 말하는 것을 다 적어요. 그냥.
다 적어.
저는 농담이나 선생님이 치는 드립까지 다 적으라 그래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제 선생님들이 강조해 주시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음.
그런 부분은 별표 표시를 한다든지 두 줄을 긋는다든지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푸른 링에다가?
맞아요.
오케이.
막 이렇게 휘갈겨 쓰는 거예요.
어, 막 써.
막글씨로. 그다음에 이 단계로 넘어가면 이제 집으로 돌아와요.
네.
이때 예쁘게 교과서에 정리를 하는 거거든요.
어.
내가 막 쓴 거를 보고 교과서에다가 빨간 색깔, 파란색 펜만 이용을 해서 예쁘게 정리를 하는 거예요.
어. 아.
여기서 빨간색은 학교 선생님이 강조해 주셨던 거.
아.
나머지는 파란 펜으로 정리를 하는 겁니다. 근데 주의하셔야 될 건 이거 무조건 배운 그 당일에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제 우리 아이들이 선생님 눈만 쳐다보고 막 글씨만 이렇게 쓴 거기 때문에 다음날 되면 어, 이거 뭐였지?
네.
하고 글씨를 못 알아봐요.
어, 맞아, 맞아. 네.
이제 마지막 삼 단계입니다. 이제 학원을 다니는 친구들은 학원 필기, 혼자 공부하는 친구들은 자습서나 평가 문제집을 이용할 거예요.
네.
이 교과서에다가 뭘 또 적냐면 학교 선생님이 이야기해주지 않았던 개념을 검정색 펜으로 덧붙이는 거예요.
음. 어.
이렇게 하면 학교 선생님이 얘기해 주신 거, 학원 선생님이 얘기해 주신 거, 그 밖에 본인이 추가적으로 공부한 게 싹 다 모이는 거예요. 네, 결론적으로 단권화 작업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네.
음. 이걸 하면 언제 가장 빛을 발하냐면 시험 전날이에요.
오.
이제 시험 전날에 아이들이 가장 많은 공부를 해요.
음.
학교 쌤이 주신 프린트, 학원에서 나온 자료, 본인이 혼자 공부한 거 이걸 싹 다 펼쳐놓고 공부하니까 이제 공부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사실 그날에 국어만 보는 거 아니거든요. 보통 국어랑 과학 같이 보고 사탐, 과탐 이렇게 같이 보는데 뭐 국어에 치여가지고 뭐 사탐, 과탐 밤새고 이러니까 이게 너무 안쓰러운 거예요.
그죠. 네.
저는 너무 비효율적이고.
어.
그래서 제가 이 방법을 만들어서 내신 시간대 아이들한테 이야기해주니까 이제 어머님들도 적절하게 활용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자기들아, 매일 아침 아홉 시마다 유리스마 티비 라이브에서 만나요. 제발! <laughs>